안녕하세요. 화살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장부터 볼게요. 어, 자, 시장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추세가 우선은 하락 추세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하락 추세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추세를 올라타는 이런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어, 약, 어, 시장을 지, 그 하락하는 이런 계속 밑으로 빠지는 이런 흐름이 아니고 옆으로 횡보해서 올라타는 흐름이 가장 좋다고 했죠. 그래서 어, 오늘 같은 경우 추, 어, 시장이 이런 추세를 만든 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십일선을 올라타는 흐름만 나온다면은 어, 이렇게 큰 상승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어, 추세를 어, 만들어 갈 수도 있다. 그래서 어제도 얘기한 것처럼 이 추세를 어, 올라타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좋다. 오늘은 우선 밑으로 빠지지 않고 추가로 이렇게 추세, 하락 추세를 자, 추가로 이렇게 하락 추세를 만들지 않고 어, 오늘 추세를 약간 올라탔죠. 그래서 이제 이십일선만 올라타는 흐름만 이렇게 나온다면은 어, 정말 좋은 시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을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시장은 제가 좀 바보 같은 짓을 많이 해가지고 아, 너무 화가 납니다. 지금 이제 좋은 종목을 많이 드릴 수 있었는데 어, 어, 못 준 것도 아쉽고, 오늘 보면은 이제 좋은 종목들이 많이 나왔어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로봇주들 중엔 오늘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뭐 거의 대장이었죠. 그래서 이거는 뭐 갭으로 저 갭으로 이렇게 높게 시작을 해서 어 갭으로 아주 많이 뛰었었죠. 거의 뭐 십오 퍼센트 이상 뛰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뭐 개인 일반 투자자들은 이제 접근하기가 조금 힘들었었죠. 그래서 오늘 좀 높은 놓친 종목들이 많아요. 이제 망설이다가 다 놓쳤는데, 뭐 가온칩스 같은 경우도 일봉상으로 이렇게 어? 자, 일봉상으로 여기 화살표도 어제 화살표도 나오고 오늘 이렇게까지 갭까지 만들었는데 추천을 안 준 게 이게 너무 지금 아쉽죠. 이게 지금 아침에 다 조금만 지켜봤어도 제가 급등주만 쫓아다니려고만 안 했어도 다 드릴 수 있었던 건데, 가온칩스도 또 일본 분봉으로 보면은 아침에 또 신호가 나왔어요. 이렇게 신호도 나온 종목이고, 그리고 어, 뉴로메카, 뉴로메카도 자, 뉴로메카도 이렇게 신호가 뜬 상황에서 오늘, 오늘 신호는 안 떴었죠. 근데 추세는 오늘 이제 올라타는 흐름이 나왔었죠. 그리고 오늘 그 내일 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신호까지 나와서 시간에 뭐 상한가가 나와 버렸습니다. 뭐 기회 자체를 주질 않네요. 기회 자체를 주지를 않아요, 이 종목이. 그래서 내일 뭐 이 로봇주들은 다 갭으로 뜰 가능성이 많죠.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상한가 나왔고, 뉴로메카 시간의 상한가, 그리고 뭐 또 로보티즈, 로보티즈도 다 줄, 추세를 돌렸죠. 로보스타도 뭐 시간에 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다 추세를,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추세인데 망설이다 보면은 다 놓치는 겁니다. 지금 뭐 다 망설이니까 다 놓치게 됐어요. 망설이니까. 그래서 내일은 뭐 레인보우, 그 다음에 로보티즈, 뭐 로보스타, 뉴로메카가 뭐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시가에. 그래서 어, 레인보우가 이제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뉴로메카하고 이제 같이 따라서 내일 로봇주들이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에스비비테크 종목도 어제도 망설이다가 못 줬는데 오늘도 또 그랬어요. 아, 이거 약간 고점에 있으니까 추천을 주기가 애매해요. 막 시장도, 시장도 뭐 계속 악재가 하루는 급락 나오고 하루는 또 급등 나오고 이러는 상황이다 보니까 얘도 다 어제 다 줄 수 있는 종목이었는데 그 어제도 놓치고 오늘도 놓쳐버렸죠. 근데 또 시간에 상한가까지 나와버렸어요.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짜증이 나, 짜증이 나버리죠. 아, 바보짓을 했다 완전히. 그래서 그리고 또 전 뭐 삼 기, 아, 삼 기 이브이나 내일 좀 봐야 되는 종목들이죠. 이런 거는 이제 삼 기 이브이나, 그래서 내일은 이제 로봇주들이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조금 보셔야 되고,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 코난, 코아시아, 제이오 같은 경우도 오늘 뭐 굉장히 제이오, 제이오 같은 경우도 어제 신호가 나오고 이것도 오늘 충분히 다 줄 수 있는 종목인데 어, 바보 같은 짓만 했죠. 오늘 완전히 신호도 다 뜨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종목을 쭉, 쭉 뽑아 보니까 어, 좋은 종목들이 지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반도체 쪽에서 좋은 종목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뭐 그 화살표 쓰시는 분들은 잘 보세요. 뭐 지금 이런 크로바이텍 이런 거는 거래대금이 적지만 이렇게 보면 중간중간에 매집, 매집 신호가 있죠. 그리고 오늘 어, 화살표가 나왔고, 그리고 뭐 하이딥, 하이딥은 이때 이제 신호 떴을 때부터 어제 그저께부터 계속 봤는데 약간 똥주, 똥주 느낌이 나가지고 이거는 이제 패스했었는데 어, 오늘 급등이 나와버렸네. 그 화살표 쓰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방송했던 것처럼 이런 그 밥그릇 패턴이 지금 나오고 있죠. 밥그릇 패턴 <clears throat> 상승했다가 이렇게 밥그릇 패턴으로 지금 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clears throat> 얘도 비엔지티도 같은 밥그릇 패턴이고, 그리고 자비스, 자비스라는 종목도 어, 이렇게 밥그릇 패턴, 그 다음에 라온테크, 라온테크도 보면은 이제 그 패턴이죠. 지금 그런, 그러니까 이십일, 여기서 오늘 잡았으면 제일 좋은 거고, 이십일선 올라탔을 때부터 이제 잘 보셔야 되죠. 가온칩스도 그런 패턴이죠. 이런 종목의 패턴이 어떻게 했었죠? 여기서 쭉 횡보하다가 <clears throat> 전고점 구간을 돌파할 때는, 전고점 구간을 돌파를 할 때는 여기 이제 전고점 구간이잖아요. 이 구간을 돌파할 때 여기서 이제 맞고 떨어지면은 여기서 조금 조정을 받다가 여기서 큰 상승이 나오는 걸 보셨죠. 그래서 여기서 원웨이로 그냥 바로 어, 급등을 치, 급등해서 이렇게 치고 가느냐, 그건 시장에 달렸죠. 이제 시장이 좋으면은 이렇게 치고 갈 수 있는 거고, 오늘 이후로 이제 그러니까 가온칩스도 오늘 막 계속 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게 종목을 벌써 준 게 좀 많기 때문에 좀 망설이면 안 돼요. 그냥 무조건 다 사고 매수하고 이제 줘야지. 가온칩스도 어, 전고점 구간 여기서 원웨이로 돌파하고선 어, 상승이 나오냐, 아니면은 이제 추, 시장에 따라서 여기에서 이제 맞고 떨어졌다가 다시 가느냐, 이런 흐름이죠. 그리고 포스코 케미, 포스코 케미칼은 아니고 <clears throat> 프로텍 같은 경우도 이제 같은 패턴입니다. 다 프로텍도 자, 같은 패턴. 이십일 선을 돌파하는 구간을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서 잘 잡아도 되는 거고, 에이디 테크, 에이디 테크놀로지, 음, 반, 반도체죠. 반도체 쪽, 반도체가 다 이런 흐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봐야 돼요. 휴맥스 홀딩스는 어, 충전, 충전인데 얘는 아직 이십 선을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어, 얘는 우선 그냥 지켜보고, 칩스앤미디어도 같은 패턴이죠. 칩스, 그 <clears throat> 가온칩스, 칩스앤미디어는 이제 같이 보는 거죠. 가온칩스하고 칩스앤미디어, 미디어는 같이 보는 거다. 근데 효과가 좀 얇아, 얇아요. 얘는 칩스앤미디어는. 얘도 이제 같은 그런 패턴이고, 자, 알에스 오토매트가 이제 이런 패턴에서 지금 이제 컵, 그 밥그릇을 만들었다가 이제 컵손잡이를, 컵손잡이 상승이 나오는 거죠. 알에스 오토매티도. 얘도 컵손잡이를 기대를 하고 계속 빼놨었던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늘 급등에 나왔습니다. 이렇다 좋은 종목 다 놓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짜증이 많이 나는데, 시그네틱스 같은 경우도 이제 같은 그런 패턴을 만들어 가는 거고, <clears throat> 에프에스티도 어, 똑같죠. 이제 같은 그런 패턴을 만들어 간다. 이것도 반도체, 그죠? 반도체죠. 제주 반도체도 그런 패턴으로 지금 이렇게 어제 신호가 나왔죠. 그리고 오늘 또 상승이 나오고, 오늘도 어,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네. 이런 패턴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 어부부 반도체 얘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와이아이케이 똑같죠. 다. 오로스 테크놀로지는 이제, 그러니까 얘는 거래량이 너무 적네. 하나마이크로 <clears throat> 하나마이크로는 좀 깊게 빠졌다가 지금 올라가는 중이고, 거의 뭐 반도체 쪽들이죠. 나진에스텍도 알에스오토 테크놀로지하고 비슷한 패턴이고, 얘는 그죠? 컵손잡이 이제.
어, 푸른 기술도 어, 같은 패턴이라고 보셔야 되죠. 컵, 컵 손잡이 밖으로 다 나왔다고 보시면. 에이피, 에이피 위성도 이제 이십일선 이탈했다가 돌려서 올라가는 중이고 얘도 잘 봐야 되죠. 텔레칩스, 텔레칩스 똑같죠. 가온칩스하고 가온칩스하고 칩스앤미디어 다 똑같아요. 텔레칩스, 가온칩스, 텔레칩스, 칩스앤미디어 비슷하죠. 가온칩스, 텔레칩스, 칩스앤미디어 얘네는 똑같이 봐야 돼요. 비슷하게 다 움직입니다. 칩 자율주행에도 엮이고 뭐 칩, 그리고 로보로보 로보로보는 예전에 대장이었었는데 제일 약하네요 이게. 지금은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반도체 쪽들이 가장 강하다. 오늘 뭐 반도체 상승이 많이 나왔죠. 그리고 뭐 다른 거 볼까요? 반도체 딴 거 심텍, 원익은 좋네요. 원익, 원익, 디페스, 코미코, 한미반도체, 삼성전자하고 뭐 거의 똑같이 움직이죠. 패턴이. 디비아이텍, 디비아이텍이 좀 괜찮네요. 디비아이텍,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이 제일 패턴이 좋네요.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반도체 오늘 가장 좋은 패턴 나온 종목들은 이, 이 정도예요. 뭐 하이 그로바이텍부터 여기 이렇게 그래서 추가로 계속 상승이 나오는지 이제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종목들도 다시 움직이고 있고, 셀바스, 솔트룩스, 엔진, 전기차는 이제 좀 쉴 것 같고요. 로봇이 이제 움직이면은 이제 로봇 다음에 에이아이나 아니면 전기차 뭐 전고체 이쪽으로 다시 또 이동할 것 같습니다. 큐렉스. <clears throat> 그 내일은 반도체하고 반도체하고 어, 로봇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 로봇, 반도체하고 로봇 정도만 보면은 어, 좋은 흐름들이 나올 것 같아요. 가온칩스, 아, 가온칩스 오늘 너무 아깝네. 자, 아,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전기차는 약간 좀 쉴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이제 전기차도 폐배터리, 전고체 이쪽으로 순환매가 돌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고생들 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